우와, 어, 술 냄새. 크리스티나의 짓인가 봐요.
에리오, 전에 발주한 부품 말인데.
어? 헤파이스토스님은 혹시 술을 안 좋아하시나요?
어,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원래는 꽤 즐기는 편이었는데 지금은 가벼운 트라우마가.
어, 무슨 나쁜 기억이라도 있나 보군요.
알고 싶어?
아이, 궁금하긴 하지만 개인적인 사정은 여쭙고 싶지 않아요.
아니, 뭐 어차피 알만한 사람은 다들 아는 사정이니까. 아, 내가 아직 어렸을 때 일이야. 그때 나는 어머니와 사이가 좋지 않았어.
헤파이스토스님의 어머니요?
음, 어려서부터 어쩐지 어머니와 나는 잘 안 맞았거든. 그래서 난 꽤 이른 나이에 집을 나와서 따로 살았어. 그래도 가족이라 이따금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어머니와 뭔가 이야기를 해보려 해도 순식간에 말싸움이 되어버리는 거야. 그때도 아마 어머니의 생일잔치에 내가 참석하느냐 마느냐를 두고 말다툼을 했었지. 너도 알다시피 내가 화가 나면 좀 과한 면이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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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홧김에 술을 퍼마시고는 내 기술을 총동원해서 어머니를 위해 황금옥자를 만들었어. 생일 선물로 말이야.
우와, 홧김에 선물을 만들었다고요? 황금옥자?
음, 그 위에 앉으면 우스꽝스러운 갑옷으로 변형되는 기믹이 내장되어 있고 혼자서는 벗을 수도 없는.
우와, 그건 그것대로 놀랍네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내 선물은 어머니 생일에 맞춰 도착했지. 어머니는 옥자에 앉으셨고 옥자는 이상 없이 작동했어. 모든 것이 내 생각대로였지. 본가에서 난리가 났어. 당장 와서 어머니의 갑옷을 벗기라며 아버지랑 형제들이 끝도 없이 연락해왔는데 모두 무시하고 도망쳐버렸거든. 그러다가 내 형제 가운데 하나가 놓은 덫에 걸린 거야.
덫이요?
음,
어?
술.
아!
엄청나게 독하지만 그만큼 맛있는 술을 내놓는 가게를 우연히 발견했거든. 한 잔, 또 한 잔. 그렇게 마시다 정신을 잃었고 깨어났을 땐 부모님 집에 와 있었어.
우와, 형제분들도 대단하시네요.
거기까지 간 이상 어쩔 수 없지. 욕지기가 나오는 것을 겨우 억누르며 어머니 앞에 섰어. 당신의 심정을 말하자면, 아, 쥐구멍이 있다면 들어가고 싶다. 차라리 저 절벽으로 뛰어내릴까.
<laughs> 하지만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걸 보자면 잘 해결된 거겠죠?
음, 잘 해결됐다고 해야 할지. 우스꽝스러운 모양의 번쩍거리는 황금 갑옷을 입은 어머니가 내 앞에 나타나셔선 말씀하시는 거야. 얘야, 헤파이스토스. 네가 선물한 이 옷 말인데 마음에 꼭 드는구나.
우와,
너에게 이걸 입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네가 오기를 기다렸단다. 다만 옷이 조금 빡빡한 것 같아. 이만 벗고 싶은데 좀 도와주겠니? 그게 어머니의 진심이었는지 아니면 나를 달래기 위해 대범한 척 연극을 하신 것인지 난 지금도 알지 못하지만 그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
어떤 생각이요?
맙소사, 나는 이분에게는 영원히 이기지 못하겠구나 하는, 동시에 이기지 못하면 또 어떤가 하는 그런 생각 말이야.
아, 좋은 이야기네요.
<laughs>
저도, 저도 부모님과 그런 관계를 만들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 뒤로도 어머니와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그날이 그 시작이었던 거지. 다만 술은 그 사건 이후로 냄새만 맡아도 조금. 그전에는 꽤 좋아했는데. 가솔린이나 연료용 알코올 냄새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말이야.
심리적인 원인 같아요.
그래, 심리적인 원인 같아.